잊혀진 나를 마주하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아침 공기가 참 맑네요. 창밖을 보니 세상이 조용히 깨어나고 있어요. 당신도 함께 깨어나고 있나요? 마음도 함께요. 천천히 숨을 들이마십니다. 오늘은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나는 언제부터 나를 잊고 살았을까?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문득 거울을 보다가 혹은 조용한 밤에 잠이 오지 않을 때 이런 질문이 떠오를 때가 있어요. 나는 누구였을까? 내가 정말 원했던 건 뭐였을까? 나는 어디쯤에 있을까? 그 질문들이 가슴 한구석에서 작은 메아리처럼 울릴 때가 있죠. 잠시 숨을 고릅니다. 언제부턴가 우리는 나 자신보다 다른 사람을 먼저 챙기게 됐어요. 가족을 위해, 아이들을 위해, 일을 위해. 그렇게 하루하루를 살다 보니 어느새 나는 목록의 맨 끝에 있었어요. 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건 오늘 뭘 해야 하지, 누구를 챙겨야 하지 였죠. 내가 뭘 먹고 싶은지, 내가 어디 가고 싶은지, 내가 뭘 하고 싶은지는 그 다음이었어요. 아니, 어쩌면 생각조차 하지 않았는지도 몰라요. 그게 당연한 거라고 생각했으니까요. 어른이 된다는 건 그런 거라고 배웠으니까요. 조용히 마음을 들여다봅니다. 그렇게 살다 보면 나라는 사람이 점점 희미해져요. 처음엔 조금씩 천천히. 그러다 어느 순간 나는 누구인지조차 잘 모르게 돼요. 누군가의 엄마로, 누군가의 아내로, 누군가의 남편으로, 누군가의 직원으로. 그 역할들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가죠. 물론 그 역할들도 소중해요. 그 안에서 우리는 사랑하고 책임지고 성장했으니까요. 하지만 가끔 이런 생각이 들어요. 나는 그 역할들 말고 그냥 나로는 누구였을까? 진짜 나는 어디에 있을까? 그 생각이 들 때면 마음 한쪽이 텅 빈 것 같아요. 뭔가 잃어버린 것 같은 허전함이 밀려와요. 천천히 숨을 내쉽니다. 젊은 날 저는 꿈이 참 많았어요. 하고 싶은 것도 많았고 가보고 싶은 곳도 많았죠. 그냥 혼자 앉아서 책을 읽는 시간도 음악을 듣는 시간도 좋았어요. 그때의 나는 나였어요. 온전히. 그런데 시간이 흐르면서 그 꿈들은 하나둘씩 뒤로 밀렸어요. 지금은 아니야, 나중에 해도 돼. 지금은 이게 더 중요해. 그렇게 미루고 또 미루다 보니 어느새 그 꿈들이 어디에 있었는지도 기억이 흐릿해졌어요. 나는 무엇을 좋아했었지? 나는 어떤 사람이었지? 그 질문에 쉽게 답이 나오지 않더라고요. 잠시 그 기억을 더듬어 봅니다. 나를 잊은 채 살아온 세월. 그건 후회가 아니에요. 잘못한 것도 아니고요. 그건 그냥 살아온 방식이었어요. 우리가 선택한 혹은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방식이었죠. 그 세월 동안 우리는 많은 것을 주었어요. 사랑을, 시간을, 에너지를. 때로는 나 자신까지도요. 그리고 그건 아름다운 일이에요. 누군가를 위해 산다는 건 나쁜 게 아니니까요. 다만 가끔은 나도 챙겨줘야 해요. 나도 돌봐줘야 하고요.
나를 잊고 산 게 잘못이 아니듯 이제라도 나를 기억하는 것도 늦은 게 아니에요. 깊게 숨을 들이마십니다. 진짜 나라는 게 사실 사라진 게 아니에요. 그냥 잠시 잊고 있었을 뿐이죠. 먼지 쌓인 오래된 서랍 속에 조용히 숨어 있었을 뿐이에요. 그 서랍을 열면 아직도 거기 있어요. 책 읽기 좋아하던 나, 산책하기 좋아하던 나, 혼자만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던 나. 아직도 거기 있어요. 당신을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이라도 괜찮아요. 그 서랍을 열어도 괜찮아요. 나이가 들어서 늦은 게 아니에요. 오히려 지금이기에 더 잘 알 수 있어요. 진짜 내가 뭘 원하는지, 진짜 내가 누구인지를요. 조용히 그 문을 두드려 봅니다. 오늘부터 조금씩 나를 기억해 보면 어떨까요? 아주 작은 것부터요. 아침에 차 한 잔 마시면서 내가 정말 좋아하는 맛을 떠올려 보는 것. 산책을 나가면서 어디로 가고 싶은지 내 마음에 물어보는 것. 혼자 앉아 있을 때 지금 이 순간 내가 뭘 느끼는지 가만히 들여다보는 것. 그런 작은 순간들이 나를 다시 불러내요. 잊고 있던 나를 천천히 깨워주죠. 그리고 그 순간들이 쌓이면 어느새 나는 다시 나를 알게 돼요. 온전히 다정하게. 그 과정을 천천히 느껴봅니다. 눈을 감아볼까요? 손을 가슴에 얹어보세요. 그 아래에서 뛰는 심장을 느껴보세요. 똑똑똑똑. 그건 당신이 살아있다는 증거예요. 그리고 그 심장이 뛰는 한 당신은 언제든 다시 시작할 수 있어요. 나를 기억하는 것도 나를 사랑하는 것도 지금부터요. 지금 이 순간부터 당신은 당신으로 살 수 있어요. 조용히 그 다짐을 마음에 새깁니다. 괜찮아요. 나를 잊고 살았던 시간이 있어도 괜찮아요. 그건 당신이 사랑하고 책임지고 애쓴 시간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이제는 나도 그 사랑 안에 넣어주세요. 나도 그 목록에 올려주세요. 당신도 소중한 사람이에요. 당신도 돌봄받을 자격이 있어요. 그러니 부디 지금이라도 나를 기억하세요. 천천히 다정하게. 당신이 누구였는지, 당신이 무엇을 좋아했는지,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를요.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쉽니다. 오늘 하루 나를 위한 시간을 조금이라도 가져보면 좋겠어요. 오 분이라도 십 분이라도 좋아요. 그 시간만큼은 온전히 나를 위해 쓰는 거예요. 그게 무엇이든 괜찮아요. 차를 마시는 것도 산책을 하는 것도 그냥 창밖을 바라보는 것도요. 중요한 건 그 시간 동안 나를 잊지 않는 거예요. 나와 함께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하루하루 나를 다시 만나는 거예요. 당신과 함께한 이 시간이 참 따뜻했어요. 내일 아침에도 다시 만나요. 그때까지 부디 나 자신을 잊지 말고 지내세요. 당신의 마음에 고요한 빛이 머물기를 바랄게요. 안녕히 계세요.